교환의 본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에서는 교환의 본질을 한계효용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계효용이란 것은 재화 한 단위를 더 소비할 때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효용의 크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제학에서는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한계효용 체감 법칙이라는 것은 소비량이 증가하면 전체적으로 효용이 점차 점차 증가해 가지만 추가적인 소비에 따른 효용 증가분이 점점 작아진다 하는 것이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입니다. 자, 그렇다면 교환을 하는 원인이 뭘까? 그것은 재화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한계효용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이 한계효용이라는 것은 재화에 대한 사람들의 주관적 선호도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들마다 한계효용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뭘까? 하나는 사람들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화 보유량의 차이가 있거나 또는 재화 보유량이 같다고 하더라도 사람들마다 소비자의 선호체계, 좋아하는 정도라고 하겠죠. 그 선호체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계효용의 차이가 나타나고 이 한계효용의 차이 때문에 사람들 간의 교환이 발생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무차별 곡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무차별 곡선이라는 것은 효용함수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 무차별 곡선은 원점에 대해서 볼록한 형태가 되는데, 이 원점에 대해서 볼록한 이유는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계 대체율이라는 것은 이 무차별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X재 소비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점 완만해져 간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이 기울기가 완만해진다는 것은 그 값이 점점점 작아지는 것이니까 우리가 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 한계 대체율이 체감하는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한계 효용이 체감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X재 소비량이 증가할수록 X재 한계 효용이 점점점 작아질 테니까 이 MRS XY 값도 점점점 작아지고 작아지니까 한계 대체율이 체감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예산선인데요. 이 예산선은 소비자의 예산 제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X재의 구매 금액, Y재 구매 금액, 구매액이 되겠고 이 I가 전체 예산, 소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정리를 하면 이런 직선이 되고요. 이 직선을 그림으로 그리면 이 예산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예산선상의 어떤 점들은 동일한 예산이 같다는 것을 나타내게 되겠고요. 이 예산선의 기울기가 상대가격, X재와 Y재의 상대가격으로 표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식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기울기가 되고 이 기울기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건 X재의 상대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자기가 주어진 예산의 범위 내에서 효용을 극대화 시키려고 할 겁니다. 그럼 어디서 구매하는 것이 좋을까? 이 예산선이 여기 주어져 있으니까 이 예산선의 범위 내에서 구매를 해야 되니까 B점을 소비할 수도 있고 A점을 소비할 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B점보다는 A점에서 효용 수준이 더 높지요. 더 높아요. 그래서 이 A점이 소비자의 균형점이 되겠고 이 A점은 어떤 조건인가 봤더니 무차별곡선의 접선의 기울기인 한계 대체율과 예산선의 기울기인 상대가격, X재, Y재 상대가격이 같아지는 점에서 소비자 균형을 이루어진다. 다시 말해서 이 상태에서 효용 극대화가 이루어진다. 효용 극대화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다시 설명을 해보면 소비자의 주관적 교환 비율, 주관적 교환 비율은 이 MRS, 무차별곡선의 접선의 기울기가 주관적 교환 비율이 되겠고, 객관적 교환 비율은 시장에서 주어진 X재, Y재 상대가격. 그래서 시장에서 주어진 교환 비율과 자기가 생각하는 교환 비율이 일치하는 점에서 소비를 했을 때 효용 극대화가 이루어지고 이것을 우리는 소비자의 균형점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 두 사람이 있다고 하고요. A, B는 가지고 있는 재화의량이 A는 이만큼, 2A만큼, B는 2B만큼 X자 Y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효용 수준은 A는 UA에서 B는 UB에서 이 효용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계 대체율을 봤더니 A는 이렇게 되고 B는 한계 대체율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A의 한계 대체율과 B의 한계 대체율을 비교하면 A의 한계 대체율이 더 완만하지요. 근데 이 한계 대체율은 MUX, MUY니까 A는 이 MUX, XJ의 한계 효용이 B보다 상대적으로 적죠. 그러니까 A는 X를 주고 Y를 바꾸자 할 것이고, 반대로 B는 Y의 한계 효용이 적으니까 Y를 주고 X를 바꾸자 하는 이런 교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두 사람의 한계 대체율이 차이가 나면, 이건 한계 효용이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죠. 한계 효용이 차이가 나면 두 사람의 교환이 이루어지게 된다. 두 사람 간의 교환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이제 그러면 X재와 Y재의 교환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은 이 한계 대체율의 중간 영역, 이 사이에서 교환비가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그림에서는 이 MRSX보다 더 큰 P0 그리고 MRSXYB보다 더 낮은 작은 P0 이 상태에서 교환이 발생하게 될 것이고, 이렇게 교환이 발생하게 되면 이 교환비에 따라서 교환이 발생하면 A의 효용 수준은 UA2로, B의 효용 수준은 U2B로 A, B 모두 효용이 이 교환을 통해서 증가한다는 것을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환을 통해 A와 B의 효용이 모두 증가하게 된다. 교환이 발생하는 이유는 재화에 대한 주관적 교환비. 이제 주관적 교환비가 MRSXY 한계 대체율로 우리가 표시가 되는 거죠. 주관적 교환비가 사람마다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효용함수나 또는 재화 보유량이 서로 다르면, 효용함수는 사람들의 선호체계를 이야기하고 재화 보유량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화량을 이야기하는 거죠. 서로 다르면 사람마다 한계 대체율이 서로 다르게 되고 그래서 교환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교환의 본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